킥스나 팀인데 어떻게 이겨? 아, 이미 졌네.
아, 저 재미없는 멘트 좀 닥쳐봐 좀. 아,
아, 형 제발! 킥스나 팀인데 어떻게 이겨?
대루맵은 진석이 말 듣고 랭크전 맵은 내 말 들어.
말 많이 안 해서. 픽오빠 지금 솔랭티 어디야?
쓸데없는 잡담을 너무하네. 가은이가.
형, 원래 골땅이지 아니었어?
왜? 보라라고 자빠졌네.
킹 골드가 어울리기는 해.
자주 불러서 저 이번 시즌 불레전드 먼저 가겠습니다. <laughs> 아, 나 보여줄게. 진짜 하는 거 보여줄게. 잠깐만, 나 지금 까먹고 있었는데 나 불레전드 펀딩이 몇 개였지? 빨리 올라가야지. 와! 뭐지?
네, 전 무유통.
하나 일단 꽁킬 먹고 가겠습니다. 잠깐 스페이 꺼지고요. 무조건 이러면 삼각대예요. 마트 컷.
근데 이거 넘어가는 거 아무도 안 봐주는데?
권총은 무조건 PTS지. 올해 말해 뭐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바이바이.
미리짤 에쇼스나까지, 에쇼스나까지.
진짜 제대로 갈게요. 올타 집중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줄게.
진짜 집중이네.
일단 선짤 갈게. 아, 진짜 선짤 갈게.
아, 형 선짤 당하지 말고 기다려봐. 아, 나 왜 낙댐 받아?
내리막
선짤 했다이.
나이스! 비들 때 계속 째고 있다 형. 왜 왼쪽에 붙어가지고. 형의 브레이킹 보여줘 한번. 왼쪽에 바로 있다니까요? 나이스!
어디야?
내리막 조심해야 돼. 예방 스나 있어.
몰라.
있다.
우리 울베야, 울베.
아, B 들어왔어, B 들어왔어, B 들어왔어.
B.
B 들어왔어.
우리 방이야 이제.
이설이야?
방 보고 있어요. 형, 포. 아니 형. 아, 형 늙어서 잘 안 보이.
다음.
어우, 나이스.
형 내리막 둘. 형 내리막 둘이야. 형이 내리막 볼래? 내가 볼게.
언산 빠졌다.
나이스.
다음.
나이스.
하나 언더였어.
귀엽다. 맞다 이 새끼들.
에방.
뒷길 간 거 몰라. 하나 더. 뒷길 갔다 하나. 갔다. 뒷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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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길. 뒷길 있어 뒷길. 뒷길 있어 뒷길.
뒷길 형 모나리자. 모나리자.
모나리자 하고. 밀어봐.
노란색 다운. AR이 방낚시 자리.
Revenge shot.
방 다운이야. 방 다운이 폭 가지마.
형, 방 다운이래.
아, 낚시 특파원 미친 새끼.
아, 형,
농구장 스나 삐살 때 저항 째고 있다.
다음.
물레디치.
형, 우리 방박설.
필, 와, 나이스 40이야, 40, 40.
내리막 갔어.
필. 아니, 왜 불리한 자리를 가. 아유, 미친.
방다운, 방다운.
방 먹었다, 형.
내리막.
얘들아, 다 질렀다. 센칠, 센칠.
잡지 마봐, 잡지 마봐, 잡지 마봐, 잡지 마. 잡지 마봐. 잡으라니까.
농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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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구.
나이스, 캐리. 몇 판이나 했어, 지금? 와, 78판이야. 마스터 말이 안 되지. 나 같은 서든 고수가. 일이랑 한번 전화해봐야겠다.
어?
미안하다. 그러니까. 사실 BJ는 돈보다는 시청자 수를 따라가는 게 맞긴 하지. 내일부터 동시 송출하겠습니다. 어디야?
삼각대 하나 있었고 B롱은 클리어예요.
삼각대? 기다려. 삼각대 잡아줄게. 일단은 자, 삼각대 들어가시고요. 안녕.
빠졌네. 쓰레기통, 쓰레기통 다운, 쓰레기통 다운이에요.
야, 센, 센, 센. 센 하나 A 같다.
아, 거기 있어봐.
애쇼 아래.
롱설 해줄게, 롱설.
설중. 애쇼 다운.
애쇼 라스트 애쇼. 대문이야?
대문, 대문.
애쇼 다운. 대문, 대문.
아, 거기 봐봐. 내가 애쇼 볼게요.
A, 애쇼만 봐줘요.
애쇼. 나이스.
거기 애쇼 빼어나갔어. 아이고. 아니, 나 상대로 왜 자꾸 센자를 나오려고 그러지? 주제 파악이 안 되네. 죽어야지 그럼?
아, 진짜. 블랙이 아니라 징역을 살아야 돼. 1mm 포 안 맞았고요. 다음.
숏 하나 넘어갔다. 숏 다운이야.
피가 왜 100이야! 어디야, 어디?
아, 물총.
어, 있어봐, 에이숏 있어봐.
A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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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숏 갔다, A숏 갔다.
브리핑 안 됐나? 아, 전화기 끊어봐!
뭐야?
세이브 중에, 씨.
자리야.
아이! 하, 근데 내가 설했어야 됐는데, 와. 아니, 랭크전 할 때 방해금지 모드 걸고 해야 돼, 이거. 영정감이야. 전쟁 중에 이거 전화 받는 게 말이 돼?
너 사회생활 안 하냐?
사회생, 여기 내 사회야.
삐롱스나, 삐롱스나.
하긴, 하긴, 장난이야. 바꿔대야 장난이야. 전화 받아. 가비. 사회생활 해야지, 형.
삐롱스나 있어요.
나이스.
먹고 살아야지. 다음, 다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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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B 가자, B 가자, B 가자.
다음. 설 먹어.
형 설해요, 설.
설해, 설해. 나 안 해도 돼. 설 먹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하나 더, 씨발.
아, 형. 야, 센이 했다. 아, 센이 싸우면 났는데?
나야, 나야.
빠졌나?
나야, 나. 오늘 밤 주인공 나야, 나.
Revenge shot.
그냥 이렇게 넣는 게 좋아, 여러분. 이렇게 들어올 수 있으니까.
에방 하나. 에방 빠졌어요.
1방 클, 1방 클이야.
센쇼 하나 있어, 센쇼 하나. 센쇼 하나 있어, 센쇼. 1mm 하나, 에브대 하나 있다.
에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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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방.
나이스, 내리막, 내리막, 내리막. 내리막, 이 뛰는 거 조심. 아, 이거, 뭐야, 뭐야. 방금 왜 안 주고. 뭐야, 이거 버그야? 지금.
에방 둘, 에방, 예전에 둘, 레전드, 레전드.
하나 더, 하나 더. 끌어들여. 이게 팀플이야. 이게 서든이야, 오케이?
야, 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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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인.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그러고 있어. 맹스카. 왼쪽으로 감으면서 싸우면 돼. 왼쪽 몰라? 밥 먹는 손 반대쪽 이 새끼야. 그렇지. 쏘면서 왼쪽으로 감아. 오케이? 그렇지. 하나 더.
아, 하나 더. P70.
70 확인.
아!
먹어, 먹어.
우와!
아니, 뭔 애들야, 필이야, 필, 필, 필.
안 먹어? 내가 먹는다. 어디서 보는 거야, 센을?
에방 하나 다운.
야, 센인, 센인, 센인.
쌤만 봐줘요. 예전, 에방까지 먹어놨어요. 에방 다운, 에방 다운.
먹어, 먹어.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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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아이사! 아, 근데 마이 승급하고 좋아하는 내 자신? 말 안 된다, 이거. 아, 하나도 안 기뻐.
한 명이 없어요.
아,
가는 말이 고우면 온 말이 곱다고?
내 채팅.
나 하나 다운이야.
다운이야.
어디 다운이에요? 아, 홀 나왔는데요? 다운. 저 스나 좀요.
야야, 삐살 때 하나 더.
야, 저 마늘이 아니겠지?
에롱스나 에롱스.
저 마늘이냐? 2주 2월? 아니지?
아, 저 존나 맛집이었어.
맛집 하긴.
에롱스나 짤이야.
에롱스나 짤이야. 야, 한번 질러.
야, 피클 피클. 1문 더 1문 라스트 1문 1문. 아니 지나갑니다. 뭐야? 피살해 피살해.
설박게.
중통 아니면 1문이야.
설점 먹을게 설점 먹을게.
에이설 해봐.
그 중통 아니면 1문이다.
1문 안 보여. 1문 없어.
기다려봐. 도깨비 참기!
네, 앉아주세요. 픽형이 그 1턴 뽑아가지고 내 것도 뒤질라나? 아, 내 거 안 돼.
내거 죽었잖아. 둘 중 하나 죽는 거지 뭐.
커니, 내 커니 있어. 커니 올라가.
커니 하긴.
형, 근데 스나 너무 많다. 어떻게 힘들겠네.
괜찮아. 2번이 라플이야 나는.
나이스.
천천히 할게. 천천히, 천천히.
나 라플 들어줄게.
아, 아,
형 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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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치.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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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삐롱 다시 들어갔어.
났어.
삐롱 다시 들어갔어.
들어갔어.
했는데.
응해봐 형들. 어차피 주인공은 나니까 그만 짹짹거려봐.
있다.
하나 다운. 2층 하나 더.
A 혼자 와봐 형. A 혼자 와봐. 개끝 고정해줘. 개끝 가줘. 개끝 고정해줘 수월이 형.
가고 있어.
어 좋아 좋아. 개끝 고정.
왔다 왔다 왔다. 개끝 됐어. 개끝 됐어.
안 들어왔어. 보고 있어 내가.
개끝 개끝 셋 개끝.
아 형 진짜 왜 그래. 아 형 진짜 왜 그래 수월이 형. 앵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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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백 앵글 피백 앵글 앵글 앵글. 2층 우리 2층 조심해. 아 저기 2층 조심해야 돼. 어 다 조심해. 개끝 땡겨 그냥 땡기면 돼. 개끝 땡기지 말라니까. 나이스 개끝 개끝. 나이스.
나이스.
롤이요? 롤은 비방으로 많이 합니다. 벌써 플랫 찍었어요 저.
자빡기 같은데?
나이스. 이거 나쁜 총 들고 있어. 이런 총 쓰면 누가 못 올라가.
이렇게 쭉 가봐.
A 크림. 아 뭐야 씨발. A 낙지, A 자빡 낚시, A 자빡 낚시. 총박 같다. A 자빡 낚시, 총박 같다.
어디야?
A 라스 A 코 라스 A 코야 형.
확인했어요.
삐롱 지나간 거.
사운드, 점프 사운드 방금.
엥?
어딨어?
아, 폭스기 아까운데.
와, 자빡기 형, 자빡기, 자빡기, 자빡기.
와!
야, 쌀 먹혔다, 쌀 먹혔다, 쌀 먹혔다, 쌀 먹혔다.
쌀 먹혔어. 와! 저거 원점프 뭐야?
자빡기 있나 본데?
쌀 먹었네. 쌀자리야. 얘 쌀이었어, 얘.
레이스나 짜원이야.
삐지는 하나 잡긴 잡았어.
아, 뭐 반지야 뭐야?
반지 하나.
반지야 P60이야.
개반짝.
반지야 P60 B 가면 돼.
아, 하나 더 있어, 씨발. 얘 쌀방, 쌀방, 쌀방.
A 라스트 B, 라스트 B.
개구 탄다, 피기부.
A 설때 가면 돼.
그래서 해봐.
나이스.
쌀방 둘이 있었지.
야, 폭반자.
나이스.
나이스.
이거 피 땡길 때, A 땡길 때.
천천히. 아니 나올 거야. 그냥 숫자 적어서 나와. 안 가도 돼. 이거 나온다. 애들이 그냥 가만히 있어. 애들 지들이 자멸할 거야. 스타일이.
아, A 뚫었어, A 뚫었어.
나이스! 이걸 이겨? 딱 승급하고 리그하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
그치.
아, 그림자? 아,
비설때 형 B방 B방 B방인 B방인. 나이스. B방인 다운. 내리막 지른다. 나이스.
봐봐. 뒤치 한번 보고 갈게. 그대로 대기.
농구 센치. 농구사 다운이야.
붙어줄게.
우리 B설 때 질렀어. 먹었어.
대기해봐. 피치 볼게. 설해봐. 형 설해봐. 형?
상대팀 채팅말로는 지하라는데 믿지마. 아, B방 방 방 방 방.
야, 이거 앉아줘 빨리. 야, 꽁킬 있어. 동선 앉아봐. 꽁킬 있어. 꽁킬. 야, 꽁킬 그래. 히히. 아이루.
나이스. 없다.
진짜 뭉칭하다.
야, 이거 나 내 속도를 줄일게.
뭉칭.
아, 농구 사운드, 농구 사운드.
설해봐.
농구 다운, 농구 다운, 농구 다운이야.
설해봐.
언더 언더 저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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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치 온다. P80이야.
B7 정면 좀 봐줘. 하자.
나
나이스. A 같은데 느낌. 맞다. 내리막 내리막 내리막. 아, 철!
내리막 내리막 내리막이야.
아, 철! 아, 철 맞은 거 봤어 님들?
사운드. 내리막 그대로, 내리막 그대로. 필이야.
내리막 필, 내리막 필.
내리막 필이야.
와, 패 좀 나갔는데 니 철 맞았어. 저거 사다리에 있는 철. 와, 진짜 개 게임이네.
올라간다. 나이스.
일단 선짤 들어갈 거야 얘들아.
오, 나이스.
형 약속은 지켜.
B방 하나 들어온다.
아, 너 이거는. 야! 예술! 야, 이거 뭐야! 쏘니까? 딱 하면서, 여기 있네? 우와! 이야! <laughs> 야, 나 너 왜 이렇게 추하냐?
오, 마이크 너무 큰데?
순수 오늘 대회하냐? 아, 너 김두리 팀이었나? 티셔츠.
에이, 조용한데?
롱 오른쪽에 하나 있어.
에이, 조용한데?
확인.
나 이거 울베에서 볼게, 책방. 에이.
나도 빠져볼게.
어디야?
라스트 쇼 P80 나온다?
먹어. 남겨놨어. 먹어. 80이야.
빼롱 하나?
아유.
뭐 끌어치기다 뭐야? 너 왜 이렇게 잘해? 야, 베란다 스나. 막 끌어쳐지네? 일라만 따면 되더라, 우리 일라만. 일라만 해봐.
기롱 하나 다운.
나이스.
이 부대는 안 보인다.
책방 클리어.
시계방 있어, 시계방. 시계방 있어, 시계방.
시계방 있어?
어, 우리 팀 죽었잖아.
기다려봐.
설테스나? 설테스나 다운.
시계방 기다려봐.
야, 뒤치간 거 같은데?
둘 다 피야, 둘 다 피야, 둘 다 피야, 형들.
말해줄게.
둘 다 피 한 대씩 박아놨어. 둘 다 70대.
나 이거 책방에서
시계방 하나?
어디야 너? 책방이야?
아, 책방.
적백이랑 스나의 라플 몰라. 라플도 적백. 얘 적백에.
라스트 P70.
나 글로 갈게, 나 글로 갈게. 어, 있다, 있다. 적배, 적배, 적배.
바로 승급 여러분. 나는 금방금방 올라가 버려 여러분들. 어?
Look into your eyes, I see the colors of your soul, and I recognize every single line, every single roadblock. We are two hearts that beat in time, and the towers looking down.